와, 너무 이뻐. 아. 오, 대박. 와, 보리까지 있네? <laughs> 보리 등장.
더 줘, 더 줘.
귀여워, 귀여워.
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잘 먹네. 건강미인이네.
잠깐만요.
넘어갑니다. 걱정 마세요.
귀여워. 사이즈가
지금 귀가
주먹보다 작아.
괜찮은 거예요?
점점 앞으로 펴지고 있어요, 지금.
어.
<laughs>
이리 와.
지금
앉아. 보리 앉아. 옳지, 앉아.
야, 여기 어떻게 들어온 거야? 어?
와,
여기 어떻게 온 거야?
와.
가자! 이라, 이라! 이라, 이라! 원리야, 거울 봐?
언니 이거 하나 가져가봐.
냄새 맡아? 어? 어떤 거? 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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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아니, 이건 여기. <laughs> 나중에 어디서 사야 되는지 알려주라. 정지화면이야? <laughs>
보리.
보리가 찾아봐.
보리가 나오는 거 해.
아.
그래, 보리가 찾아봐.
원리를 찾아보세요.
찾아봐, 빨리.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던졌는데.
어. 인형, 인형이 아니야.
귀, 귀 뒤로 제쳐졌어.
자, 인형인 줄 알았는데 인형 아니네 나오는 걸로.
그러니까. 그거 재밌을 것 같은데?